예, 안녕하세요. 칠성음의 매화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칠성음의 매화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. 뭐가 또 궁금해요?
인복이 없다, 인덕이 없다 이런 사람들이 좀 많더라고요.
그쵸, 많이 있죠.
그래서 그런 복을 얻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그런 걸 조금 알려주실 수 있을까 해서.
네네. 아, <laughs> 다 특급 비밀인데, 아, 천기누설 또 발사해야 되네. <laughs> 제가 이 말씀드리는 이 띠들은 이게 통계적인 거예요. 이게 누구 다 생년월일시는 지금 없어요. 이게 통계적인 거예요. 올해 인덕 인복이 쏟아지는 띠를 말을 하는 거예요. 개띠요, 또 돼지띠요, 또 말띠. 이분들은 뭐가 있냐면 지인과 기인, 그러니까 나를 도와주고 나를 보필해주고 내가 어떤 발자취를 가는 발걸음 걸음걸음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나타나는 것 같다. 인덕 인복이 있다는 거죠. 생전 없었던 일이. 그래서 자, 이 말띠분들 아까 말했잖아요. 말띠분들이 뭐가 있냐면 사업, 동업, 투자자, 파트너 이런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운세예요. 이 말띠들은. 아까 돼지띠들은 뭐냐면 결혼 못한 분들, 재혼을 한다든가 결혼 못한다는 분들, 혼인대기사가 열리는 거예요. 개띠 같은 경우는 뭐냐면 투자. 내가 어디에 투자를 했어. 아, 주식하고 싶어. 나 주식 폭락했는데 어머 나는 했는데 어머 주식했네. 더블 놀라. 근데 집문서를 잡았는데 어머 어떻게 돼? 집문서 상승이 돼서 돈이 막 갑자기 폭등해서 떴어. 막 이런 거예요. 이 개띠분들은 문서의 운에 음, 돈의 운이 술술 풀리는 운기예요. 올해. 그러면서 옆에서 내가 뭘 한다면 다 도와주는 거잖아. 이런 분들, 그러니까 개띠, 돼지, 말띠 분들이 올해 상승의 운이 들어서 이 범에는 대박 상승의 대박. 이게 이분들이 뭐가 핀 거냐면 인덕 인복 있는 분들이 뭐냐면 만개화에 꽃이 폈다 그러죠. 인기살. 이게 이런 분들이 인기가 있는 거지. 내가 어디 가도 우리 피디님이 오 뒤에 후광이 비쳐. <gasps> 빛이 비쳐. 와 이런 식인 거예요.
선생님 아까 나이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띠별로 그 최고의 운기를 가진 나이가 있을까요?
네네. 어, 어, 있죠. 자, 개띠분은 팔십이 년생이 될 거예요. 마흔하나 되죠, 올해. 돼지띠는 구십오 년생, 스물일곱, 스물여덟 되는 건가요? 어, 그래서 말띠, 육십육 년생 말띠분이 아마 오십일곱 될 거예요. 성주의 운이 들어오면서 문서, 이동, 또 어떤 사업, 동, 뭐 다. 그래서 성주의 대운이 들어오면서 활성 운이 되게 구죠. 자, 요 세 띠분들은 올해 가는 발 걸음걸음 뭐 꽃길만 걸어가고 승승장구 되셔서 대박의 기운이니까 좋은 일 많이 있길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